한국을 상대로 승점을 노리는 의지를 보인 중국은 결국 두 경기에서 네 골을 내주며 무득점에 그쳤지만 역시 압도적인 플레이로 두 경기에서 평균 칠십오 퍼센트의 실점을 내줬다. 무엇보다 중국 축구는 한국 선수들과 확연한 실력 차이를 보여줄 뿐 아니라 많은 여성 팬들의 놀라운 반응으로 인해 관중들의 응원 문화에도 차이가 난다. 이제 그들은 한국팀을 응원하고 싶어 합니다. 단정한 외모와 단정한 헤어스타일로 팬들에게 느낌을 주는 한국 선수들과 달리 소림사에서 튀어나온 듯한 헤어스타일과 풀백의 젊은 선수들은 어쩐지 자꾸만 불편함을 느끼게 한다. 비슷한 방식으로 플레이하는 중국 선수들의 모습을 보며 월드컵 이 차전 한국과 중국의 경기에서 왜 패했는지 엇갈린 반응이 나오고 있다. 십일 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이 차 아시아 예선 최종 육 차전에서 김도훈 임시감독의 지휘 하에 결승전이 끝난 후 큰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이 강 후반 십육 분 결승골로 한국은 이 차 예선을 오 승 일 무로 마무리하며 피파 랭킹 이십삼 위로 일 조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했다. 삼 차 예선 무승부는 이란과 일본을 제치고 삼 차 예선 무승부를 기록했다. 대표팀은 삼 차 예선에서 한국보다 피파 랭킹이 낮은 국가와 만날 예정이지만 한국에 패해 십만 명을 돌파한 뒤 월드컵 최종 예선에 진출하게 된다. 태국과 이승무가 이 팔 구 구 팔 구로 패했지만 윈윈 원칙에 따르면 중국은 일 승 일 무로 태국에 일 패를 당했다. 우리 조의 위로 덕분에 기적적으로 삼 차 예선에 진출할 수 있었다. 하지만 중국은 오포 소속이고 월드컵 연속 진출이 조 이 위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평가다. 모든 팀에게 공정한 점수를 주는 일 인 득점 자판기일 뿐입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희망고문 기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특히 예선의 마지막 경기는 한국에 패했다. 그리고 중국이 국민의 땀이 노출되면서 불치병으로 평가되면서 한국에 대한 우려가 커졌고 한국 입장에서는 실망감을 안겨준 결과가 나온 것이다. 월드컵 삼 차 결승전이라 쉽지 않은데 최악의 경우인 투게이트 이에스에서 마지막 홀이 휘어지는 것 외에는 월드컵 진출이 순탄했던 적이 없었다. 항구에서 호주, 사우디아라비아와 맞붙을 때 신태용 감독과 함께 동남아에서 유일하게 기적을 이룬 국가인 북한이나 인도네시아도 어렵고 동시에 중국을 상대로도 쉽지 않다. 또한 낙담했습니다. 네, 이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월드컵에 직접 출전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항구에서 한국을 만나고 손흥민과 한국의 잘생긴 선수들을 다시 한번 무료로 만나는 것이 유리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티비엠에서 최종 예선에서 한국을 만날 확률은 삼십삼 퍼센트다.
한국과의 대결이 매우 부담스럽고 실제 승률이 영 퍼센트인 것은 사실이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일본이나 이란을 만나더라도 월드컵에서 우승할 힘은 아직 부족하다. 그렇다면 조별리그에서 한 번 만났던 한국을 상대로 이렇게 부진한 성적을 냈더라면 좋았을 텐데. 중국 홈에서 열리는 이 차 예선에서 손흥민이 무승부 전략에 흥미를 잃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이번 월드컵이 중국 축구팬들에게 선사하는 가장 큰 행복이 될 것이다. 손흥민이 삼 영으로 승리한 뒤 이런 반응이 나오자 중국이 반손흥민 세력으로 떠들썩한 것도 놀랄 일이 아니다. 손흥민이 그렇게 한 것은 원전 관객의 잘못이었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십 년 넘게 유럽에서 뛰며 양극화된 유럽 축구팬들로부터 많은 편견과 차별을 받아왔지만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전에 이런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왜 한국 홈팬들이 원정팀 팬들의 욕설을 들어야 하는지에 대한 가혹한 메시지로 안티팬들을 침묵시켰다고 말했다. 홈 경기에서 야유를 받을 만한 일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한국 팬들에게 무례하다고 생각하지만 뭔가 보여주고 싶다. 막지 않고 잘 처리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대표팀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 나는 축구를 배울 때 선수들이 훈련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팀이 축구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을 지켜보세요. 어떤 축구를 하고 싶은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당신이 플레이해야 할 축구의 종류, 재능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안전한 길을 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가대표를 응원해주세요. 본지는 중국 팬들이 한국 축구 선수에 열광하는 이유를 설명한 기사를 통해 최근 한국 축구 선수의 인기가 급등한 이유를 이전과 달리 이례적으로 분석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해외 축구에 대한 접근성이다. 게다가 손흥민을 필두로 한 한국 선수들이 실력은 물론 인성, 외모 면에서도 중국 선수들보다 유럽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어 축구를 보는 기분이 어떤 것인지 처음으로 실감했다. 안녕히 주무세요. 특히 여성 팬의 대다수는 소림 같은 중국 선수와 다민족 국가를 추구하는 귀화 선수들이다. 멤버들 역시 이곳이 중국팀인지 올스타팀인지 몰랐다. 실제로 중국 대표팀 골키퍼 베테랑은 한국전이 끝난 뒤 월드컵 진출에 대한 마지막 작은 희망마저 사라진 줄 알았다고 말했다. 이번 한국전 패배에서 눈물을 많이 흘리는 장면이 있었다. 그는 팀의 베테랑인 그가 강조했던 것으로 알려진 경기 내내 손흥민과 함께 웃고 농담을 하는 것은 물론이다. 그런 거친 플레이 스타일을 제한하는 것이 중국 축구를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사실 최근 중국 축구가 발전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중국 전국 선수권 대회의 완전한 붕괴 때문이기도 하지만 현실 때문이기도 하다. 전 세계적으로 중국보다 피파 순위가 높은 팀이 한 경기만 치른다면 선수들이 적절한 경험을 쌓지 못하고 중요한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패배를 당하기 때문에 경기를 주저하는 팀이 없다는 것이다. 이에 대해 중국 대표팀 감독도 깊은 메시지로 중국 축구 팬들에게 한국과의 관계를 반성하게 만들었다. 일 점 차이로 지는 것은 기적적인 결과다. 중국은 한국이 승리하도록 놔둬서는 안 된다. 손흥민 같은 선수를 도발하면 어떻게 될까? 중국 선수들은 거친 플레이만이 승리로 이어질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아니라는 점을 깨달아야 한다. 그런데 한국 훈련장을 보면 한국 대표팀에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이 포함돼 있다는 게 의외일 것이다. 유럽 무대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들과 더불어서다. 오랫동안 엄한씨, 배주씨 등 젊은 선수들의 기량이 돋보였다. 특히 손흥민 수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폭발적인 활약을 펼치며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다. 하지만 특히 중국 기자들을 놀라게 한 것은 엄원상, 배준호 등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었다. 이들 선수들은 빠른 속도와 날카로운 드리블 능력을 갖춘 선수들로 특히 필드에 진입할 때에도 인상적인 모습을 보인다. 그런 거냐고 여러 번 물어봤고 배준호의 차분한 플레이와 날카로운 슈팅, 빠른 움직임과 발로 드리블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이십일 세라는 나이에 손흥민 이후에도 한국에는 여전히 유럽 축구에서 뛸 수 있는 이강인, 배준호 같은 슈퍼 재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 선수가 곧 출전한다는 말에 질투심을 드러냈다. 배준호는 현재 영국 언론으로부터 연일 많은 칭찬을 받고 있다. 스토크는 또한 여러 대회에 출전했지만 최근 이 부 리그에서 강등권에 떨어졌습니다. 맨시티의 유일한 희망인 배준호는 잉글랜드에서 이청용이 볼튼에서 전성기를 누렸던 모습을 본 것 같다고 생각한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청용이 배주호를 통해 얼마나 건강하고 부상 없이 성장했는지 지켜보자. 현지 매체 스토크인 온트렌드 배주호는 종종 부드러운 다리를 자랑하며 루크칸과의 호흡도 잘 맞는다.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열심히 뛰며 팀에 헌신할 줄 아는 선수. 놀라운 점은 그렇게 플레이하는 선수가 스무 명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특히 김도훈 코치가 인터뷰에 나섰다.
오늘 기자들은 중국과의 경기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의미심장한 발언을 해 배준호의 재능이 다음 경기에 선발될 가능성을 높였다는 분석이 나왔다. 짧은 시간 동안 선수들이 잘 움직이고 잘 준비해서 큰 승리를 거뒀다. 특히 주장 손흥민과 부주장 이재성, 김진수가 좋은 분위기를 조성하며 신인 선수들의 빠른 적응을 도왔다. 그리고 그들의 희망에 따라 플레이합니다. 싱가포르에 오기 전 위치 균형과 차선 유격 문제가 언급됐다. 포지셔닝이 좋고 포지셔닝과 득점에서 우위를 점했기 때문에 골골 차이로 승리할 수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덕분에 황재원, 박승욱, 오세훈이 승부를 이끌 수 있었다. 하나도 놓치지 않아서 만족하고 특히 칭찬합니다. 첫 호흡의 선수들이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냈고 잠재력이 크다는 걸 느꼈다. 앞으로가 기대되는 선수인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점은 배주은이 첫 경기에서 자신의 실력을 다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실력은 탁월했다는 점이다. 끊임없이 공을 움직이는 새로운 형태의 경기가 기대를 모은다. 이번 경기를 통해 드디어 탑클래스가 오랜 피니시를 거쳐 자랑스러운 손흥민의 미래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다. 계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탑클래스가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방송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이 오늘의 최고입니다.